조심, 뒤에 조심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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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하세요.
가자, 가자. 위로, 위로, 위로.
밀려, 밀려,
자, 자, 자. 위험합니다. 비켜주세요.
독재자의 후예가 아니라면 5.18을 다르게 볼 수가 없습니다.
좋은 말로 해, 좋은 말로. 황교안은. 네.
이해찬 대표 이쪽 나오시라 그래라. 이해찬 대표 나오시라 그래라고 이쪽으로. 거기 같이 있지 마시고 이쪽으로 나오세요.
다 내쫓고 왔어야지. 다 내쫓고 왔어야지. 다 처리하고 왔어야지. 어디 처리도 안 하고 여기로 만만하게 와. 어? 다 처리하고 왔어야지. 저 나경원 저거 찢어 죽여야 돼 아주 그냥. 어? 다 내쫓고 처리하고 왔어야지. 5.18 집단? 어? 그런 것들을 놔두고 여기를 어떻게 와?
잡아! 잡아!
황교안 잡아! 황교안 사과라!